안녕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오늘은 여기 보이면 맛있는 과자들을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어떤 수업을 선생님하고 함께 해볼지 궁금하시죠? 어, 그 전에 선생님처럼 마스크 착용 잘하고요. 그 다음에 손소독도 잘하고 아픈지 안 아픈지 열 체크도 열심히 잘 해봅시다. 선생님이 준비한 거는 오늘은 짠! 책이에요. 이 책은 앤서니 브라운이라는 작가가 쓴 기분을 말해봐 라는 책이에요. 이 책이 어떤 내용인지 함께 읽어볼까요? 앤서니 브라운, 기분을 말해봐. 기분을 말해봐. 기분이 어때? 음, 다 재미없어. 가끔은 세상에 나 혼자만 있는 것 같아. 정말 정말 기분이 좋아서 행복할 때도 있어. 그리고 가끔은 슬플 때도 있지만, 그리고 머리끝까지 화가 날 때가 있고, 혼날까봐 걱정이 될 때도 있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책, 절대 열지 마시오. 이게 뭘까 궁금했다가 어, 깜짝아! 깜짝 놀랄 때도 있어. 하늘을 걷는 것처럼 자신만만하다가 숨고 싶을 만큼 부끄럽기도 해. 곰곰이 생각할 때도 있지만 그보다는 음, 신이 날 때가 훨씬 많지. 어우, 배고파. 그러다가 배가 너무 불러서 기분이 좋아지기도 해. 어, 그런데 지금은 졸려. 너는 어떠니? 기분을 말해봐.
짠! 이 책은 앤서니 브라운의 기분을 말해봐라는 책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기분이 어떤지 이 책에서도 많이 나와 있죠. 그리고 선생님이 또 준비한 게 있는데요. 이 책하고 더불어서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어요. 이건 음, 어느 책에 나와 있는 그림을 선생님이 보고 그림을 그렸었는데요. 친구들이 어떤 표정인지 한번 맞춰볼까요? 짠! 이 표정은 어떤 표정일까요? 이 친구는 밝게 웃고 있어요. 어떤 표정일까요, 친구들? 맞아요. 이 친구는 행복한 얼굴이었어요. 어? 이 친구는 어때요? 어, 입이 엄청 커졌죠? 이 친구는 어떤 표정이죠? 맞아요. 놀람을 나타내는 표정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짠! 행복한 얼굴과 놀란 얼굴 두 개를 그려봤어요. 다음 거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엔 선생님이 짠! 이 친구는 지금 어때요? 눈물이 뚝뚝뚝뚝. 맞아요. 이 친구는 슬픈 표정을 짓고 있어요. 왜 슬플까요? 우리 친구들도 슬픈 날이 있나요? 언제 슬픈지 생각해 볼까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친구 보세요. 이 친구는 덜덜덜덜덜덜덜 떨고 있어요. 왜 떨고 있을까요? 맞아요. 너무 무서워서 겁을 먹은 거예요. 많이 많이 무서워 보이죠? 짠! 그리고 이번에는 짠! 음! 맞아요. 화가 나 있는 표정이에요. 이 친구는 왜 화가 났을까요? 동생이 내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나? 아니면 친한 친구가 날 괴롭혔나? 왜 화가 나 있을까요? 여러분도 화가 난 적이 있지요? 왜 화가 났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화가 났던 경우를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그때의 기분은 어땠는지 이야기를 나눠보게요. 그리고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준비한 표정은 음, 이 친구 어때요? 심술궂게 생겼죠? 아, 메롱하고 있네요. 이거는 약 올리는 표정이에요. 우리 친구들 아무리 화가 나거나 기분이 좋지 않아도 이렇게 행동하면 될까요? 맞아요. 자기 감정에 솔직한 건 좋은데 이렇게 친구를 막 놀리거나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선생님이 준비했던 표정 여섯 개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친구들이 가질 수 있는 감정들을 선생님이 그림으로 그려봤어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방금 읽었던 여기 앤서니 브라운의 그림을, 아, 기분을 말해봐 라는 책과 방금 봤던 이 표정들처럼 자신의 얼굴이나 또는 친구의 얼굴, 그리고 혹은 부모님의 얼굴, 가족들의 얼굴을 나타내 볼 거예요. 그래서 표정들을 잘 살펴보고 만들기를 시작해 볼 거예요. 모두 준비됐나요? 선생님이 준비한 것을 보여줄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선생님이 준비한 것을 한번 살펴볼까요? 선생님이 준비한 거는 여기 동그란 뻥튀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쫀디기도 준비했고요. 여기 동글동글한 과자, 그리고 길쭉한 과자, 그리고 어, 지렁이 젤리도 준비했고요. 해바라기 씨도 준비했고요. 여기 젤리밥 젤리도 준비했고요. 여기 비틀즈도 준비했어요. 그래서 길쭉한 과자, 동그란 과자 모두 다 준비했는데요. 선생님이 아까 보여줬던 표정들을 여기다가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여기 동그라미 모양에다가 만들어 볼게요. 혹은 뒤집어서 만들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여기에 어, 표정을 만들려고 하는데 눈도 없고 코도 없고 입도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먼저 여기 있는 걸 가지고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어, 이걸로 눈썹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리고 우리 동글동글한 눈이 필요하죠? 동글동글한 눈은 여기 있는 이 친구로, 어, 그러면 코는 어떻게 나타낼까요? 코는 여기 있는 동그라미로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입은, 어, 입은 선생님이 여기 예쁜 지렁이 젤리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그랬는데 이번에는 머리카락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 지렁이 젤리가 예쁜 표정을 만들어주지 않아요. 울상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웃는 친구를 만들고 싶은데 선생님이 이번에는 여기 있는 쫀디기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쫀디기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만들려면 먼저 쫀디기를 잘라줘야겠죠? 선생님이 쫀디기를, 쫀디기를 쭉 잘라주고 또 쭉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도 쭉 잘라주고, 그래서 여기 머리카락이 완성이 됐어요. 어, 근데 머리카락 길이가 모두 다 달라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있는 머리카락 길이를 비슷하게 만들어 줄게요. 가운데 또 잘라주고 가운데 뚝 잘라주는데, 어, 못하겠는 친구들은 부모님이나 혹은 언니 오빠한테 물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여기는 가위를 이용해서 쭉 이렇게 잘라주셔도 돼요. 그래서 아프지 않도록 선생님 여기를 가위로 한번 잘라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쭉 잡아당겨서 머리카락을 더 많이 만들어 볼게요. 여기도 가위로. 그다음에 친구들 만들다 보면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먹고 싶을 땐 선생님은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들기 할 때 먹고 싶으면 먹으면서 해도 됩니다. 쭉 잘라서 선생님이 이제 머리카락을 많이 만들었어요. 선생님은 머리가 짧은 친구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친구는 조금 머리가 길어서 잘라줄게요. 어, 머리카락을 더 만들어야겠어요. 아까 말했죠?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도 됩니다. 그래서 가위를 사용할 때는 항상 손을 조심해야 되고요. 선생님이 머리를 잘랐는데 선생님은 앞머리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조금 이 친구들을 더 짧게 잘라서 앞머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선생님은 이걸 삼 등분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잡고 삼 등분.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더. 하나, 둘, 셋 해서 앞머리를 만들었어요. 이 앞머리 만든 친구들을 가지고, 아이고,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어떻나요? 지금 음, 예쁘게 웃고 있는 표정 같아요. 그 다음에 선생님은 이 친구한테 어, 예쁜 볼터치도 해주고 싶어요. 어, 볼터치를 해주려고 했는데 여기 짠! 주황색 비틀즈가 있어요. 이걸 가지고 여기에다가 짠! 음, 다시 짠! 어떻나요? 예쁘게 웃고 있는 친구 모양 같아요? 선생님은 이렇게 첫 번째 얼굴을 완성을 했어요. 친구들은 어느 정도 만들어졌나요? 선생님의 첫 번째 얼굴은 여기까지입니다.